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얼 야생곰 아임베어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의 품으로 찾아왔습니다. 어, 근데 뭔가 좀 이상한데 목소리가 조금 이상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아, 제가 어제 이제 트위치 스트리밍을 할 때 소리를 정말 엄청 많이 지르면서 목이 맛이 갔더라고요. <laughs> 와, 느, 새삼스럽게 느꼈어. 세상은 무서운 곳이구나 라는 걸 많이 느꼈고, 음. 어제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좀 이따가 유튜브에 무편집 영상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시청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으면서 티엠아이는 여기까지만. 자, 오늘 Shuraking 마지막 영상이 되겠죠? 이제 에스알케이 제로 원부터 제로 파이브까지 그림록, 수프, 스넬, 슬러지, 슬러그 이 다섯 가지의 다이노봇 트랜스포머가 드디어 하나로 합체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각 부위를 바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모든 Shuraking 팔, 다리, 몸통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크기가 너무 크다 보니까 제가 카메라 하나에 다 담기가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해서 보여드릴 거고요. 변신 영상은 이제 각각 편에 있기 때문에 그 영상을 참조해 주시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바로 합체를 해보자구. 자, 일단은 팔은 제외하고, 아, 근데 목이 안 돌아오네. <laughs> 큰일 났어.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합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가운데 그림록 그리고 스넬, 슬러지 각각 다리 담당하는 거를 보시면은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게 오른팔, 어떤 게 왼팔, 왼발, 왼다리인지를 나타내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약간 다르죠? 뒤쪽 봐서도 잘 알 수 있고 이렇게 잘 나타냈는데, 이 상태가 이제 슬러지가 왼다리, 스넬이 오른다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연결하는 거는 정말 간단합니다. 자, 일단 한 다리씩. 일단은 몸통에 되는 그림록에 보시면은 이쪽 뒤편에 빼놨던 요 조인트를 이제 이쪽에다가 안에다 넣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간단해요. 그냥 삼, 이, 일, 드랍! 자, 보시면 바로 이렇게 딱 들어가죠. 반대쪽도 동일하게 삼. 아, 그리고 자, 지금 딱 보시면 아실 텐데 지금 여기가 벌어지기 시작했잖아요. 이게 잡아주지 않으면은 벌어져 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그래서 끼실 때는 요거를 주의하시면서 잡아둔 상태에서 껴주시는 게 좋아요. 음.
삼, 이, 일. 그리고 뻑뻑한 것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아, 좋았어. 지금 뭔가 팅팅팅 소리가 들렸는데 아마 스넬에 있는 역시 이 부분, 이 부분이 볼 조인트이기 때문에 원래 잘 빠집니다, 여러분. 이렇게 잘 빠지기 때문에 그냥 다시 껴주시면 됩니다. 와, 왔다. 여러분, 다리만 꼈는데 와, 크기가 어마무시하죠? <laughs> 자, 일단은 이거를 좀 더 세워서 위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저도 자라나라 나무나무. 짜잔. 자, 이제 몸통 쪽에 있는 팔 부분 서야 되겠다, 내가. 자, 팔 부분. 일단은 왼팔 스우프. 팔 같은 경우에는 손가락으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쪽이 손 딱 티가 나게 왼팔 이렇게 나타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왼쪽 같은 경우에는 그냥 조인트가 바로 있습니다. 여기에 팔 연결은 정말 가장 쉽습니다. 그냥 끼시기만 하면 돼요. 사랑. 단! 끼고 나서는 무게중심이 바로 보이신 것처럼 기울어 버리기 때문에 반대편을 바로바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반대편, 반대편. 짜잔. 여기도 결합. 됐어. 이러면은 좌우가 무게가 맞아, 맞아, 맞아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됩니다. 오, 와, 여러분 참고로 이게 다 끝난 게 아니에요. 이제 그냥 다리하고 팔만 연결이 된 겁니다. 이제 무장과 날개 쪽 연결해줘야 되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제가 보여드리지 않았던 거지만 이거는 이제 슬러지를 구매하시면은 오는 포대예요. 그 포대를 위쪽에서 그냥 껴주시면 됩니다. 진짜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여러분. 짠. 야야야야야, 머리야. 이게 진짜 만져보시면 만져보실수록 알 수밖에 없지만 정말 크기도 크고, 만약에 이게, 이게 손에 익지가 않으면은 정말 말 더럽게 안 들어요. <laughs> 하여튼 자, 이렇게 하면은 어깨 쪽에 포대 무장이 된 거고, 이제 날개 쪽을 연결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뒤로 돌아.
자, 이제 그림록 뒤편으로 오게 되는 건데, 여기서도 하나 보여드리지 않았던 거, 요거는 그림록을 구매하시면 오는 이제 파츠입니다. 합체 파츠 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쪽 날개, 이제 스우프의 날개를 연결을 해주시고, 아, 참고로 날개를 연결하실 때 어떤 걸 봐야 되냐면은, 요쪽이, 오야야야, 이제 살짝 앞으로 가봐. 전진! 오, 얘네가 워낙에 말을 안 들어가지고 제 말을. <laughs> 자, 이쪽에 보시면은 바깥쪽으로 가냐 안쪽으로 들어오냐가 보이실 거예요. 이쪽 안에 있는 여기 저게 바깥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이쪽 안쪽으로 들어가는 부분과 맞으시면 됩니다. 요렇게 짜잔. 그리고 날개는 이쪽 여기를 이쪽 그림록 안쪽에 있는 이쪽에다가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살짝 이거는 보이지 않는 그냥 감으로 끼시면 되는 거라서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아마도. 근데 얘네가 오랜만에 Shuracking이 되, 돼야 되는데, 너 이거 화났니? 나한테? 제발. 됐다. 와우. 자, 이게 한쪽 날개 낀 거고, 반대편도 동일하게 이제 껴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쪽 바깥쪽 돌아가는 걸로 안쪽으로 연결 해주시고, 요거를 안쪽으로 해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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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네가 진짜 무게, 워낙에 위에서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하체가 버티지 못하고 풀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여러분. 그래서 그걸 정말 잘 잡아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뭐 댓글에서 나는 합체를 포기했어 하시는 분들의 마음을 저는 어느 정도 이해는 합니다. 진짜 화나거든요. 아니 세상에 전시를, 전시 때는 그렇게 폭풍간지가 나, 나타날 수밖에 없는데, 그거 가, 과정 가기까지가 얘네가 말을 안 들어요. <laughs> 하지만 내 손에 걸리면 안 되는 건 없다. 약간 기운 거는 지금 하체가 한쪽이 지금 그쪽 풀어졌기 때문에 저걸 잡아줘야 되는데, 일단 이것만 끼고 제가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들어가서 밑으로 다스. 아, 팔이 껴있구나. 팔로 살짝 나와봐. 오케이. 그 정신 집중. 음.
됐다! 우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이렇게 되면은 등에 있는 날개까지 다 제대로 연결이 된 거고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다시 몸을 돌려주시면 됩니다. 후와. 몸을 돌리라니까 고개 돌리면 안 되지 않겠냐고요? 와, 그거 너무, 이거 진짜 가지고 있는 합체 컴바이너 제품 중에서 정말 말 안 듣고 가장 간지나고 가장 멋있는 애라면은 저는 슈라킹을 뽑습니다. 항상. 얘는 멋이 있을 수밖에 없는 애라서. 짜잔. 됐어. 사실은 이제 슈라킹으로 합체해서 그냥 냅둘까 해서 이제 본드칠을 할까도 생각을 했는데, 그거는 트랜스포머에 대한 모욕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는 안 하고. 이렇게 되면은 자, 오 주간의 왕성 끝에 합체가 된 슈라킹이 되겠습니다. 와우! 와, 여러분, 이제 이거를 집에 그냥 세워둔다고 하면은 정말 간지 하나는 작살납니다. 진짜 다른 거는 모르겠어요. 음. 이게 참고로 슈라킹은 합체 컴바이너 중에서 제일 구동이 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막 해외 사이트 보면은 슈라킹으로 포징 잡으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은 능력자분들이고, 만약에 저처럼 평민이다! 그럼 못합니다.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얘는 합체 관절이 너무 안 좋고, 음, 아, 정말 개인적으로 느끼는 거예요. 제가 산 거니까. 진짜 관절이 너무 안 좋고, 저는 솔직히 멋 때문에 샀지 관절만으로는 얘는 안 삽니다. 어, 진짜 너무 힘들어. 이쪽 하체 이쪽 부분가 아 정말 잘 부서지거든요. 여기가 작살납니다. 그냥 살짝 톡 건드면은 우다닥 거리면서 넘어져 버립니다. 진짜. 하지만 하지만 멋 하나는 끝장난다. 후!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만 보여드리면 뭔가 아쉬우니까 제가 기존에 보여드렸던 합체 트랜스포머랑 크기를 좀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Good! 자, 지금부터 제가 기존에 소개해드렸던 컴바이너 제품들과 함께 크기 비교를 해보도록 할 텐데, 사실 크기 비교가 될까라고 생각이 들지만 옆에 세워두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보여드렸던 제품이었던 슈라킹. 와, 나 진짜 크기 어마무시하다. 자, 첫 번째 비교 대상. 제가 가장, 가장이라기보다는 이제 오토봇 중에서 좋아하는 우리 옵티머스 프라임이 제트파이어와 합체했던 바로 그때 그 모습, 제트 프라임. 아, 근데 이게 영화판으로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께서 아시처럼 뭐 팔다리 합체 그런 게 아니었잖아요. 거의 무장이었지만 그래도 트랜스포머 투 패자의 역습에서 이제 옵티머스 프라임이 제트 프라임과 합체를 하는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컴바이너 제품이라고 저는 치부를 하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이제 리더급이고요. 뭐 언젠가 때 되면은 뭐 마스터피스급도 보여드릴 수 있고, 아 물론 제트 프라임으로 <clears throat> 아, 자, 하여튼 자, 짜잔 단. 아, 참고로 이것도 제가 유튜브 채널에 이미 리뷰했던 게 있기 때문에 제 채널에서 보실 수 있다는 사실. 자, 일단은 한번 보여드릴게요. 좀 뒤로 와서. 와, 근데 리더급이 작은 게 아니거든요. 심지어 약간 앞에 와 있는데 불구하고, 와, 거의 한 뼘? <laughs> 진짜 어마어마하게 크죠, 여러분. 어, 진짜. 아, 참고로 지금 보여드리는 건 제가 유튜브로 리뷰해드렸던 제품들만 가지고 있습니다. 제품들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옆에서 한번 착. 와, 진짜 크구나, Shuraking 이렇게 봐도. 자, 그 다음에 보여드릴 제품은 우리 내 유튜브 채널 첫 번째 합체 트랜스포머. 어, 아마 어떠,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으가차! 짐바오사의 프레드킹을 가지고 왔습니다. 와, 잠깐만, 너, 너무, 너무, 너무 앞이었어. 짜잔. 지금도 건재합니다, 여러분. 와, 근데 짐바오사가 크거든요? 짐바오사는 참고로 이 제품 증강판으로 나왔던 제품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기존 트랜스포머보다 더 큰 건데도 불구하고 슈라킹이 더 큽니다. 제대로 안 볼 수 있겠다. 좀만 풀어봐. 얏. 와, 됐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좋았어. 와, 크죠, 여러분? 검이, 아, 물론 짐바오사는 이 검이 매력이긴 하지만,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린 거지만 진짜 합체로서 이제 전시할 때는 짐바오 요거 정말 따봉. 그. 자, 일단은 Shuraking 크기 비교했을 때 거의 비스무리하다, 증강판이랑. 음. 자, 짐바오도 일로와. 아직 비교할 컴바이너 제품들이 아직 있습니다, 여러분. 내 유튜브에 올라온 컴바이너 제품들이 많다고! 이래 보여도. 그니까, 차.
자, 다음은 이제 지금께 이제 뭐 말씀드렸던 짐바오에서 출시가 되었던 증강판이라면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이제 파워브 프라임에 등장하는 이제 슈레, 그 프레데킹이 있잖아요. 근데 그 프레데킹에 이제 또 웨이지앙사에서 출시가 되었던 제품이 있습니다. 어, 얘도 커. <laughs> 자, 아, 제가 프레데킹을 정말 좋아해서 프레데킹만 지금 두 대가 있습니다, 집에. 컴바이너 제품으로. 짜잔! 이것도 예전에 보여드렸던 웨이지앙사에서 출시가 되었던 프레데킹. 아, 이거는 크기가 좀 비슷하네. 더 큰가? 오. 근데 이게 뭔가 이제 웨이지앙사에서 출시가 되었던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뭔가 그냥 아, 정말 장난감이다 라는 느낌이 드는데, 이제 Shuraking 같은 경우에는 블링 블링 하니까 뭔가 어, 역시 간지 간지. 그리고 제 지금 디셉티콘 컴바이너 보여드렸는데 이제 하, 한번 우리 오토봇 쪽도 한번 다시 보여드려야지. 저번에 보여드렸던 예스 모델 마켓토이즈의 카피 제품인 이제 짜잔, 디펜서 디펜더. 음. 이 제품도 건재한데 확실한 거는 같은 오토봇 팀이지만 역시 슈라킹이 조금 더 크다. 어. 어, 진짜 어마무시하죠, 여러분. 앞, 심지어 지금 디펜서는 앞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더 큽니다. 아, 참고로 저희 집에 오토봇 이제 컴바인 제품이 하나가 더 있는데 아직 리뷰하지 않은 것 뿐이라서 제가 소개하지 않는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디펜서. 그리고 마지막 바로 Shuraking 전에 올라왔던 그 아이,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큰 아이, 사실 지금도 꺼내느라 개고생했던 그 아이, 얘 때문에 재촬영만 다섯 번 하고 있는 아이. 우와, 짐바오사에서 출시가 되었던 데바스테이터입니다. 어, 짜잔. 어, 잠깐만. 일로 와줘요. 얘도 아직 건재하게 있습니다, 여러분. 음, 제가 트랜스포머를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잘 관리를 하죠, 여러분. 짜잔. 나란히. 와, 근데 크기가 진짜 짐바오사가 너무 넘사벽으로 크지 않나요, 여러분? <laughs> 와, 제가 갖고 있는 컴바이너 제품 중에서 가장 큽니다, 얘가.
야, 근데 역시 슈라킹이랑 비교했는데도 불구하고 꿀리진 않는 모습은 역시 대단하다, 너는. 근데 블링블링한 거면 우리 슈라킹이지. 그럼 하체까지. 아, 근데 진짜 여러분, 자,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제 제 방에 딱 들어오면은 블링블링한 슈라킹이 저를 반겨주고, 그 맞은편에서 짐바오사에 출시가 됐던 이 데바스테이터가 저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크, 얼마나 크니. <laughs> 진짜 장난 아니죠, 여러분? 자, 내려와, 너. 오늘의 주인공은 너가 아니야. 안타깝게도. 어, 가, 이제. 어, 얘 무게도 무게라서 빡침이, 아, 화납니다, 여러분. 초합금도 아니면서 말이야. 얘는, 어. 음, 됐다. 그리고 제가 어제 이제 그 그림록을 소개를 해드릴 때 짱그랑짱그랑 거리면서 아, 이거는 스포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잖아요. 그게 어디냐면은 바로 얼굴 부분에 있습니다. 이 얼굴 부분인데 슈라킹에서 좀 특이한 기믹이 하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랄까 다이노봇의 그 야, 그런 뭐지 야만성 그리고 폭주 그런 걸 나타내고 싶었는지 컴바이너 슈라킹이 되었을 때 슈라킹이 되었을 때 모드가 하나 존재합니다. 이제 저는 그걸 개인적으로 폭주 모드라 부르는데 이 앞면 얼굴을 딱 떼면은 딱 이빨을 그냥 드디어 이제 나타내면서 등장합니다. 이거 좀 가까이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잠시만요. 사... 카메라 움직여라. 사삭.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상태를 폭주 모드라고 합니다. 어. 근데 이빨이 진짜 날카롭게 잘 남아있어요. 턱도 움직이기 때문에 짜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 모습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요 마스크를 껴놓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무서워. <laughs> 아, 뭐가 무서워 이라 할 수 있는데 여러분 장난 아니에요. 어. 이렇게 정의의 사도. 어, 그래, 이게 낫지. 폭주 무서워. <laughs> 자, 이것으로 정말 오 주간에 소개해드렸던 슈라킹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참, 여러분들 앞으로 보여드릴 제품도 엄청 많습니다. 아직 소개해드리지 못한 오토봇 컴바이너 슈페리온 존재하고요. 그리고 나서 아까 말씀을 드렸던 우리 오토봇의 리더 옵티머스 프라임 마스터피스 플러스 제트 프라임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영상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아, 내일은 특별한 요청이 있었기 때문에 스튜디오 시리즈 제로 파이브 옵티머스 프라임을 리뷰하는 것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으며, 저는 오늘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하루!